예, 안녕하십니까 네티즌 여러분, 태양계 지구별의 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그리고 네이버 TV 네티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은 24년도 321일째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예, 11월 16일 주말. 예, 날씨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하늘 너무 좋습니다. 하늘이 파란데 그 하늘 아래 노랗게 물들어 있는 은행나무 열매 향기하고 은행나뭇잎이 떨어져 가지고 수북히 쌓여 있습니다. 아, 보십시오. 아, 오늘 지금 시각은 이제 5시를 향해서 가고 있기 때문에 해가 뉘엿뉘엿 지금 서편에 지금 곡교천 철새 도래지 하천에 지금 내리고 있습니다. 야, 하늘 오늘 너무 날씨가 너무 맑으네. 여기서부터 쭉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와이드 줌으로 이렇게 찍는 거죠. 네. 아. 나왔다. 하늘이 너무 맑아요, 지금.
한 10km 정도 쫙 이렇게 은행나무 가로수가 심어져 있는 것 같아요. 아, 네. 저도 저기 이제 중간에 올라가서 한번 가운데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